요즘 TV나 인터넷만 봐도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 단백질을 꼭 챙겨 먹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보이죠? 나이 들수록 고기가 보약이다, 기운 없으면 소고기라도 구워 먹어라 하는 말들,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도 식탁에서 혹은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선생님, 저도 고기 좀 마음 편히 먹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거 과연 우리가 들은 그대로 믿고 무작정 많이 먹어도 될까요? 사실 고기를 먹자니 소화도 예전 같지 않고 무엇보다 소리 없는 저승사자라 불리는 콩팥이 상할까봐 젓가락을 들었다 놓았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고기는 콩팥의 독이다라는 말 때문에 맛있는 고기를 앞에 두고도 죄책감부터 느끼시는 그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걱정을 싹 날려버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비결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고기를 이렇게 드시면 콩팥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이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고기 섭취의 진짜 진실을 빠르고 정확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콩팥을 지키면서도 기력을 보충하는 법, 사실은 아주 작은 차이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몸의 필터인 콩팥을 건강하게 보호하면서도 고기의 영양가를 100% 흡수하는 기적의 고기 식사법을 한눈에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고기 앞에서 작아지지 마시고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정보를 평생의 건강 무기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내건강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대한민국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최신 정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치매도 무섭고 암도 무섭지만 사실 우리 일상을 가장 괴롭히는 건 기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력을 지켜주는 핵심이 바로 근육이고 근육을 만드는 건 단백질, 즉 고기입니다. 하지만 참 아이러니하죠. 콩팥이 조금이라도 안 좋아졌다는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식탁에서 고기부터 치워버립니다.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을 만나보면 10분 중 8분은 선생님, 나 이제 콩팥 망가질까봐 고기는 입에도 안 돼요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첫 번째 핵심 주장은 이겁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고 해서 고기를 무조건 끊는 것은 오히려 여러분의 생명줄인 근육을 급격히 감소시켜 콩팥을 더 빨리 망가뜨리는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왜 이게 문제가 될까요? 우리 몸의 콩팥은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입니다. 단백질이 몸에 들어오면 찌꺼기가 생기는데 콩팥 기능이 약해지면 이 찌꺼기를 치우는 게 힘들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집안에 쓰레기가 생긴다고 해서 아예 밥을 안 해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밥을 안 해 먹으면 쓰레기는 안 생기겠지만 결국 사람이 굶어 죽게 됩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근감소증이라는 무서운 불청객이 찾아옵니다. 단백질 섭취를 완전히 끊어버리면 우리 몸은 버틸 힘을 잃고 면역력이 바닥나며 결국에는 콩팥이 해야 할 대사 작용조차 감당할 에너지가 없어집니다. 콩팥을 아끼려다 몸 전체의 엔진을 꺼버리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건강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흑염소 같은 식재료입니다. 왜 하필 흑염소일까요? 흑염소는 일반적인 소고기나 돼지고기에 비해 지방 함량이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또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단백질 흡수율이 높고 엘카르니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기력을 보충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의학적으로 흑염소가 신장 환자에게 유일하게 허용된 고기라는 말은 다소 과장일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기의 종류보다 어떤 방법으로 얼마나 먹느냐 하는 총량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염소가 주목받는 이유는 다른 육류에 비해 소화 부담이 적고 영양 밀도가 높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콩팥 환자분들에게 고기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국물입니다. 고기를 오래 끓이면 고기 속에 있던 칼륨과 인 같은 성분들이 물속으로 다 녹아나옵니다. 콩팥이 약한 분들에게 칼륨과 인은 정말 세심하게 관리해야 할 성분들인데 이게 농축된 국물을 들이켜는 건 콩팥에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흑염소든 소고기든 고기를 드실 때는 국물은 절대 금지, 오직 건더기 위주로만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실제 신장 식이요법의 황금률이자 여러분이 오늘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핵심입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면 고기를 아예 안 먹는 게 마음 편하지 않냐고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상태는 아닙니다. 투석을 눈앞에 둔 분들과 이제 막 수치가 나빠지기 시작한 분들의 식단은 엄격히 달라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합니다. 무조건적인 금욕보다는 내 몸에 필요한 만큼의 단백질을 아주 똑똑하고 영리하게 넣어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조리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고기를 조리하기 전에 한번 살짝 데쳐서 그 물을 과감히 버려주세요. 1차 데치기를 통해 고기 속에 숨어있는 칼륨, 인, 그리고 각종 불순물을 1차로 걸러내는 겁니다. 그 다음 압력솥을 이용해서 고기를 아주 부드럽게 푹 삶아주세요. 숯불에 굽거나 기름에 튀기는 건 맛은 좋겠지만 콩팥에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푹 삶은 고기를 건더기만 건져서 드시는 것, 이것이 콩팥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비결입니다. 함께 곁들이면 보약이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생강은 항염 작용을 돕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니 고기와 함께 드시면 참 좋습니다. 또 양배추나 양파를 살짝 데쳐서 함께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반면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시금치나 토마토, 늙은 호박, 고구마 같은 것들은 칼륨 함량이 의외로 높아서 고기와 함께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절대 잊지 마셔야 할 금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흑염소가 좋다고 해도 뼈까지 통째로 고아 만든 진액이나 엑기스 형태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농축된 액체는 인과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서 콩팥에 큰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술은 말할 것도 없고요. 섭취량도 중요합니다. 신장 기능이 경미하게 떨어진 분들은 일주일에 2번, 한 번에 약 100g 정도가 적당하고 3단계 이상으로 주의가 필요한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50g 정도를 아주 잘게 다져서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치매도 무섭고 암도 무섭지만 사실 우리 일상을 가장 괴롭히는 건 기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력을 지켜주는 핵심이 바로 근육이고 근육을 만드는 건 단백질, 즉 고기입니다. 하지만 참 아이러니하죠. 콩팥이 조금이라도 안 좋아졌다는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식탁에서 고기부터 치워버립니다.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을 만나보면 10분 중 8분은 선생님, 나 이제 콩팥 망가질까봐 고기는 입에도 안 돼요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첫 번째 핵심 주장은 이겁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고 해서 고기를 무조건 끊는 것은 오히려 여러분의 생명줄인 근육을 급격히 감소시켜 콩팥을 더 빨리 망가뜨리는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왜 이게 문제가 될까요? 우리 몸의 콩팥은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입니다. 단백질이 몸에 들어오면 찌꺼기가 생기는데 콩팥 기능이 약해지면 이 찌꺼기를 치우는 게 힘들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집안에 쓰레기가 생긴다고 해서 아예 밥을 안 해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밥을 안 해 먹으면 쓰레기는 안 생기겠지만 결국 사람이 굶어 죽게 됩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근감소증이라는 무서운 불청객이 찾아옵니다. 단백질 섭취를 완전히 끊어버리면 우리 몸은 버틸 힘을 잃고 면역력이 바닥나며 결국에는 콩팥이 해야 할 대사 작용조차 감당할 에너지가 없어집니다. 콩팥을 아끼려다 몸 전체의 엔진을 꺼버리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건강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흑염소 같은 식재료입니다. 왜 하필 흑염소일까요? 흑염소는 일반적인 소고기나 돼지고기에 비해 지방 함량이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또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단백질 흡수율이 높고 엘카르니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기력을 보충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의학적으로 흑염소가 신장 환자에게 유일하게 허용된 고기라는 말은 다소 과장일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기의 종류보다 어떤 방법으로 얼마나 먹느냐 하는 총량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염소가 주목받는 이유는 다른 육류에 비해 소화 부담이 적고 영양 밀도가 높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콩팥 환자분들에게 고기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국물입니다. 고기를 오래 끓이면 고기 속에 있던 칼륨과 인 같은 성분들이 물속으로 다 녹아나옵니다. 콩팥이 약한 분들에게 칼륨과 인은 정말 세심하게 관리해야 할 성분들인데 이게 농축된 국물을 들이켜는 건 콩팥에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흑염소든 소고기든 고기를 드실 때는 국물은 절대 금지, 오직 건더기 위주로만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실제 신장 식이요법의 황금률이자 여러분이 오늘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핵심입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면 고기를 아예 안 먹는 게 마음 편하지 않냐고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상태는 아닙니다. 투석을 눈앞에 둔 분들과 이제 막 수치가 나빠지기 시작한 분들의 식단은 엄격히 달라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합니다. 무조건적인 금욕보다는 내 몸에 필요한 만큼의 단백질을 아주 똑똑하고 영리하게 넣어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조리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고기를 조리하기 전에 한번 살짝 데쳐서 그 물을 과감히 버려주세요. 1차 데치기를 통해 고기 속에 숨어있는 칼륨, 인, 그리고 각종 불순물을 1차로 걸러내는 겁니다. 그 다음 압력솥을 이용해서 고기를 아주 부드럽게 푹 삶아주세요. 숯불에 굽거나 기름에 튀기는 건 맛은 좋겠지만 콩팥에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푹 삶은 고기를 건더기만 건져서 드시는 것, 이것이 콩팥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비결입니다. 함께 곁들이면 보약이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생강은 항염 작용을 돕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니 고기와 함께 드시면 참 좋습니다. 또 양배추나 양파를 살짝 데쳐서 함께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반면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시금치나 토마토, 늙은 호박, 고구마 같은 것들은 칼륨 함량이 의외로 높아서 고기와 함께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절대 잊지 마셔야 할 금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흑염소가 좋다고 해도 뼈까지 통째로 고아 만든 진액이나 엑기스 형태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농축된 액체는 인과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서 콩팥에 큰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술은 말할 것도 없고요. 섭취량도 중요합니다. 신장 기능이 경미하게 떨어진 분들은 일주일에 2번, 한 번에 약 100g 정도가 적당하고 3단계 이상으로 주의가 필요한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50g 정도를 아주 잘게 다져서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이제 고기를 잘 삶아서 건더기만 준비하셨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숙제가 남았습니다. 바로 무엇과 함께 먹느냐입니다.
고기는 우리 몸에 들어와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귀한 영양소지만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요산이나 암모니아 같은 찌꺼기를 남깁니다. 이때 콩팥이 혼자서 끙끙대며 이 찌꺼기를 치우게 둘 것인지 아니면 옆에서 도와줄 든든한 조력자를 붙여줄 것인지가 오늘 건강의 핵심입니다. 가장 먼저 추천하고 싶은 최고의 조력자는 바로 데친 양파와 데친 양배추입니다. 고기를 드실 때 이 두 친구만 곁에 두어도 콩팥의 업무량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양파 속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친구는 혈관 속에 들러붙은 기름때를 씻어내고 콩팥 필터가 막히지 않게 도와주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또 양배추는 비타민 U가 풍부해서 고기 단백질을 소화하느라 고생하는 위장을 감싸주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비결이 있습니다. 제가 방금 그냥 양파, 양배추라고 안 하고 데친이라는 말을 붙였죠. 콩팥이 약한 분들에게 생채소는 양날의 검입니다. 채소 속에 가득한 칼륨 때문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고마운 성분이지만 콩팥 필터가 낡은 분들에게 칼륨은 배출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쌓여 심장에 무리를 주는 무서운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채소를 뜨거운 물에 2에서 3분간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칼륨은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어서 데치는 과정에서 콩팥을 괴롭히는 칼륨의 30에서 50%가 물로 빠져나갑니다. 고기를 삶을 때처럼 채소를 데친 물도 절대 드시지 말고 과감히 버리시는 게 콩팥을 향한 최고의 사랑입니다. 또 하나, 고기의 소화를 돕고 콩팥으로 가는 혈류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1등 공신은 생강입니다. 고기를 드실 때 생강을 아주 얇게 채 썰어 곁들이거나 조리할 때 듬뿍 넣으면 고기 특유의 잡내를 잡아줄 뿐만 아니라 몸을 따뜻하게 해서 장기의 활동력을 높여줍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장기라 온도가 떨어지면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는데 생강의 따뜻한 성질이 콩팥 주변의 혈액순환을 도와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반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몸에 좋다니까 이것도 고기랑 같이 먹으면 좋겠지 하고 무심코 올렸다가 콩팥을 눈물짓게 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시금치, 토마토, 그리고 늙은 호박과 고구마입니다. 아니, 건강사님, 시금치가 얼마나 몸에 좋은데 그걸 먹지 말라는 건가요? 하고 놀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시금치는 뽀빠이도 먹는 영양 만점 채소죠. 하지만 시금치와 토마토에는 칼륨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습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고기를 드시면서 이런 채소들을 샐러드나 즙으로 같이 드시면 혈액 속 칼륨 농도가 순식간에 치솟아 부정맥이나 근육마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늙은 호박이나 고구마는 시니어분들이 참 좋아하시는데 이들 역시 콩팥 환자에게는 칼륨 폭탄이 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만약 꼭 드시고 싶다면 아주 소량만, 그것도 잘게 썰어 물에 한참 담가 두었다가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더불어 절대 곁들여서는 안 될 최악의 궁합은 바로 술과 농축 진액입니다. 고기 한 점 드시면서 약주니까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하시는 그 한 잔이 콩팥 필터를 녹슬게 합니다. 알코올은 단백질 대사를 방해하고 몸의 수분을 뺏어가서 콩팥이 처리해야 할 찌꺼기의 농도를 진하게 만듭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 흑염소든 모든 뼈째 고아 만든 진액이나 엑기스는 콩팥 입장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양의 인과 칼륨을 한꺼번에 받아들이는 꼴입니다. 입에는 달고 목 넘김은 편할지 몰라도 콩팥은 그 액체를 받아내는 순간 비명을 지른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는 흔히 골고루 먹는 게 보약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콩팥 건강만큼은 예외입니다. 콩팥이 약해졌을 때는 골고루가 아니라 똑똑하게 가려 먹기가 정답입니다. 내 몸의 필터 상태를 정확히 알고 필터가 싫어하는 것은 과감히 멀리하며 필터가 좋아하는 조력자들로 식탁을 채워야 합니다. 여러분, 식탁 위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부드러운 흑염소 수육 몇 점, 그리고 그 옆에는 투명하게 데쳐진 달큰한 양파와 부드러운 양배추가 놓여 있습니다. 자극적인 양념장 대신 생강채를 살짝 올려 입안에 넣고 꼭꼭 씹어보세요. 고기의 고소함과 채소의 담백함이 어우러지면서 몸속 깊은 곳까지 에너지가 전달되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먹는 한 끼는 콩팥에 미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는, 오히려 콩팥을 응원하는 최고의 성찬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 건강에서도 100번 1000번 맞는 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찰떡궁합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들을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세요. 그리고 시장에 가실 때나 식사 준비를 하실 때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세요. 이게 내 콩팥에 도움을 줄까? 아니면 짐이 될까? 하고 말이죠. 그 작은 생각의 차이가 5년 뒤, 10년 뒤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결정짓습니다. 여러분의 콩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묵묵히 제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 수고로운 친구에게 오늘 저녁 데친 채소와 정성껏 삶은 고기 건더기로 고마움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젓가락을 어디로 가져가느냐, 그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기적 같은 건강을 만듭니다. 이제 조리법도 알았고 궁합이 맞는 음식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 여전히 이런 걱정이 남으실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 안전하다는 거야? 남들은 한 점도 먹지 말라는데 정말 먹어도 괜찮은 걸까? 하고 말이죠.
여러분, 건강관리에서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정답이 있다고 믿는 겁니다. 콩팥 건강은 특히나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콩팥이 처한 상황이 다 다른데 무조건 안 먹는 것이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물론 콩팥 환자들 사이에서는 고기는 콩팥의 적이다라는 말이 상식처럼 통합니다. 주변에서도 어이구, 콩팥 안 좋다면서 고기를 먹어. 큰일 나려고 그래. 하며 눈총을 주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말들에 너무 휘둘리지 마세요. 그런 분들은 고기의 양과 조리법의 중요성을 모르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물론 모든 경우가 다 안전한 건 아닙니다. 투석을 코앞에 둔 말기 신부전증 환자라면 아주 극소량으로 엄격히 제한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핵심은 똑똑한 관리입니다. 균형 잡힌 시각으로 내 수치에 맞는 황금 섭취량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내 콩팥의 상태를 숫자로 이해해야 합니다. 병원에 가시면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점수를 알려줄 겁니다. 이게 우리 콩팥 필터의 성적표인데요. 만약 이 점수가 60점 이상인 1에서 2단계의 경증 단계라면 고기를 너무 무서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때 고기를 너무 끊으면 기력이 떨어져서 콩팥이 더 빨리 나빠집니다. 2단계의 시니어분들이라면 일주일에 2번 정도, 한 번 드실 때 자기 손바닥 절반 정도 크기인 100g 정도는 기쁘게 드셔도 됩니다. 흑염소 수육으로 치면 한 접시 넉넉히 담아 채소와 함께 드시는 양이죠. 이 정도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최소한의 보급물자입니다. 그런데 수치가 30점에서 59점 사이인 3단계 정도라면 이제는 조금 더 정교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때는 일주일에 딱 한 번, 양은 50g 정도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50g이면 어느 정도냐고요? 우리가 흔히 먹는 계란 한 알 정도의 무게입니다. 에이, 그 정도 먹어서 간에 기별이나 가겠어 싶으시겠지만 콩팥 3단계부터는 필터 구멍이 많이 막혀 있는 상태라 이 정도의 적은 양이라도 아주 질 좋은 단백질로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는 고기를 그냥 씹어 드시기보다 믹서기에 살짝 갈거나 아주 잘게 다져서 죽이나 찜 형태로 드시는 게 소화 부담을 줄이고 콩팥을 보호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단백질 파우더나 보충제로 대신하면 안 되나요? 입니다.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고기를 직접 씹어 먹는 과정은 단순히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아닙니다. 입안에서 침과 섞이고 위장에서 천천히 분해되는 그 시간이 콩팥에게는 준비할 시간을 주는 배려입니다. 가루나 액체로 된 단백질은 혈액 속으로 너무 순식간에 쏟아져 들어갑니다. 낡은 하수구에 한꺼번에 많은 물을 들이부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역류하고 터지겠죠. 콩팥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기는 반드시 내 이로 씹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믿고 있던 고정관념 중 하나가 붉은 고기는 무조건 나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흑염소나 기름기 없는 사태 부위 같은 고기들은 붉은색을 띠면서도 콩팥에 큰 무리를 주지 않는 양질의 아미노산을 품고 있습니다. 문제는 고기 자체가 아니라 고기와 함께 먹는 나트륨, 즉 소금기입니다. 고기를 드실 때 쌈장을 듬뿍 찍거나 소금을 팍팍 뿌려 드시지 마세요. 콩팥이 가장 싫어하는 건 단백질보다 짠 기운입니다. 소금 대신 앞서 말씀드린 생강이나 식초 혹은 들깨가루를 활용해서 고소한 맛으로 드셔보세요. 짠맛만 줄여도 여러분의 콩팥은 고기 단백질을 훨씬 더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지나침은 부족함만 못하다는 과유불급의 지혜를 우리는 식탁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족함이 지나침보다 낫다고 착각하여 아예 굶는 것도 답이 아닙니다. 콩팥 환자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질병 그 자체가 아니라 아무것도 못 먹는다는 절망감과 그로 인한 영양실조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수치별 가이드를 꼭 기억하세요. 내 콩팥의 성적표를 확인하고 그에 맞는 정량만큼만 가장 안전한 조리법으로 즐기시는 겁니다. 주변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제 콩팥을 지키면서도 내 몸의 기둥인 근육을 보강하는 법을 아는 건강 전문가가 되셨으니까요. 나의 체중과 콩팥 단계에 맞춘 이 정밀한 식단이 여러분을 투석의 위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다시 활기차게 산책을 나갈 수 있는 힘을 줄 것입니다. 내 몸을 아끼는 마음은 무작정 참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을 찾아주는 정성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참 먼 길을 돌아왔습니다. 콩팥이 안 좋으면 고기를 끊어야 한다는 무시무시한 편견에서 시작해 흑염소를 어떻게 삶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채소와 함께 먹어야 내 몸의 필터가 안전한지까지 하나하나 짚어보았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건강관리는 완벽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지속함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 배운 이 고기를 이렇게 드시면 콩팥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라는 주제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콩팥을 지키기 위해 내 몸의 기둥인 근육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기는 독이다라는 생각에 갇혀 식탁을 풀밭으로만 채우셨던 분들, 이제는 죄책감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정성껏 핏물을 빼고 두 번 삶아내어 국물은 과감히 버리고 데친 양배추와 함께 꼭꼭 씹어 먹는 그 고기 한 점은 독이 아니라 여러분의 무너진 기력을 세워줄 최고의 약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선생님, 이미 수치가 너무 나빠졌는데 이제 와서 식단을 바꾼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여러분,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영리합니다. 콩팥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다고들 하지만 우리가 콩팥의 짐을 덜어주는 순간부터 콩팥은 비로소 휴식을 취하며 남은 기능을 최대한 오래 보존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배운 식사법은 콩팥을 낫게 하는 마법은 아닐지 몰라도 콩팥이 더 이상 지치지 않게 뒤에서 밀어주는 든든한 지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명심해야 할 해결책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 고기는 반드시 물에 삶아 건더기만 드세요. 숯불의 향보다 콩팥의 안녕이 먼저입니다. 둘째, 흑염소든 뭐든 진액이나 엑기스의 유혹에 빠지지 마세요. 급하게 먹는 보약은 콩팥에겐 감당 못할 벼락과 같습니다. 셋째, 내 콩팥 단계에 맞는 정량을 지키세요. 과유불급, 아무리 좋아도 넘치면 모자란만 못합니다. 넷째, 채소는 반드시 데쳐서 칼륨을 빼고 드세요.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여러분의 식탁은 더 이상 두려운 전쟁터가 아니라 즐거운 치유의 공간이 될 것입니다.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서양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남긴 이 명언은 오늘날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더욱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밥상 위에 어떤 음식을 올리고 어떤 조리법을 선택하느냐가 결국 내일 아침의 컨디션을 결정하고 10년 뒤의 보행 능력을 결정합니다. 콩팥이 무서워 밥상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콩팥과 함께 맛있게 먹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50만 구독자 여러분이 지향해야 할 진짜 건강의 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시장에 가서 싱싱한 흑염소 고기 한 근과 양파, 양배추를 사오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정성껏 삶아보세요. 집안 가득 구수한 냄새가 퍼질 때 그동안 고생한 내 몸에게 미안하다, 그동안 몰라서 못 챙겨줬다. 이제부터는 맛있게 먹고 힘내자라고 따뜻한 위로 한마디 건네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식단은 나를 사랑하는 가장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콩팥 걱정으로 밤잠 설치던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희망의 빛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해질 자격이 있고 또 그렇게 되실 겁니다. 저 건강사가 여러분의 곁에서 끝까지 함께 걷겠습니다. 공든 탑이 무너지랴라는 속담이 있죠. 정성을 들여 관리한 몸은 결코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작은 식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탄탄하게 받쳐줄 공든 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콩팥 때문에 고생하시는 친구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삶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차차차 끌어올려줄 더 귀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